콘서트, 감동과 환호의 장으로 가수 이찬원이 최근 광주에서 열린 단독 콘서트를 통해 또 한 번 현장형 아티스트로서의 위엄을 입증했다. 특히 현장을 찾은 광주 팬들이 유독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열광한 배경에는 단순한 인기 이상의 감동적인 요소가 숨어 있었다. 이번 광주 콘서트는 이찬원의 전국 투어 일정 중 하나였지만 공연 당일 현장 분위기는 마치 마지막 피날레를 방불케 할 정도로 열정적이었다. 팬들이 열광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찬원의 진심 어린 소통이었다. 그는 공연 중 무대 아래로 내려가 관객들과 눈을 맞추고 팬 한 명 한 명에게 인사를 전하는 등 소통의 아이콘다운 면모를 보여주었다. 두 번째 이유는 광주를 향한 특별한 헌사였다. 그는 공연 중 광주는 제게 음악을 시작하게 해준 도시 중 하나라며 특별히 준비한 광주 관련 곡을 불러 팬들의 감동을 자아냈다. 현장에서는 눈물을 흘리는 팬들도 다수 목격될 정도로 정서적인 공감이 깊이 형성됐다. 뿐만 아니라 이찬원은 무려 두 시간이 넘는 공연을 생생한 라이브로 소화하며 고음과 감성의 진폭을 모두 잡아내는 무대를 선보였다. 이러한 공연 퀄리티는 단순한 트로트 콘서트를 넘어 한편의 서사적 드라마에 가까운 감동을 선사했다는 평을 받고 있다. 현지 팬들은 지금껏 본 공연 중 가장 진심이 느껴졌다. 노래를 듣다가 마음이 따뜻해졌다고 입을 모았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광주 레전드 공연이라는 타이틀이 붙을 만큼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찬원은 이번 공연을 통해 다시 한번 믿고 보는 라이브 가수라는 타이틀을 굳혔으며 광주라는 지역과의 감정적 연결고리를 강화하며 진정한 국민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찬원의 진심 어린 소통이었다. 그는 공연 중 무대 아래로 내려가 관객들과 눈을 맞추고 팬 한 명 한 명에게 인사를 전하는 등 소통의 아이콘다운 면모를 보여주었다. 두 번째 이유는 광주를 향한 특별한 헌사였다. 그는 공연 중 광주는 제게 음악을 시작하게 해준 도시 중 하나라며 특별히 준비한 광주 관련 곡을 불러 팬들의 감동을 자아냈다. 현장에서는 눈물을 흘리는 팬들도 다수 목격될 정도로 정서적인 공감이 깊이 형성됐다. 뿐만 아니라 이찬원은 무려 두 시간이 넘는 공연을 생생한 라이브로 소화하며 고음과